지금 경제방송, 주식방송, 막 다양한 코인방송 틀면은 다 롱만 외치죠. 야, 상승장 가자. 물가 떨어진대. 은행들 요거 연준이면 미국 정부에서 나와서 해줄 수 있대. 크레딧 스위스? 스위스 중앙은행 칠십조 원 갖다 줬대. 괜찮아. 그냥 좋아질 거야. 물가는 떨어지고 은행들 요 리스크 금방 끝날 거야. 이미 지난 주말 우리 댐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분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자, 어, 김도현님. 코인이슈님, 지금 왜 비트코인만 이렇게 오르나요? 비트코인이 만약에 오 퍼센트 오르면 알트코인은 한 십 퍼센트 오르지 않나요? 시가총액도 낮고 원래 이렇게 가볍기 때문에 비트가 이렇게 오르면 알트들이 이렇게 좀 적게 올라야 되는데 왜 비트코인이 오르나요? 안 그래도 지금 비트코인 domination이 자, 사십사 퍼센트. 비트 dominance가. Dominance가 사십사 퍼센트라는 얘기는 비트코인으로 많이 몰렸다는 얘기입니다. 점유율이니까. 왜 dominance가 이렇게 올랐을까? 사십사 퍼센트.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오르는데 알트코인은 왜 반, 반응이 많이 없을까? 이거를 알고 계셔야 돼. 원래는. 코인이슈 영상을 꼼꼼히 보시고 복습을 열심히 하셨다면 이런 이유를 알아야 돼. 왜 그럴까? 돈이 다 비트로 몰려서, 그거는 뭐 당연하겠죠. dominance가 다 밀렸으니까. 작년에 다 이미 말씀을 드렸어. 이거는 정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고 멤버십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어. 비트 오 퍼센트 오를 때 알트 이십 퍼센트 올랐는데 특정 알트코인 말고 전체적인 알트코인 말고 뭐 이십 퍼센트 올랐고 뭐 알케미 페이는 막 오십 퍼센트 올랐고 그렇게 말하면 말, 그 대조가 안 되고 전체적인 틀로 봤을 때 평균 수익률, 평균 상승률, 수익률이 아니라. 대답이 안 나오죠. 비트코인만 오르는 이유. 자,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코인이슈가 작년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십구 년도를 비교하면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어땠냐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알트코인 가격도 올랐어. 이천십팔 년도에. 근데 그 다음 연도 이천십구 년도에 봤더니 비트코인은 막 움직임이 막 활발해. 막 광어 같아. 막 꼬리 흔들리면서 막 장어 같아. 근데 알트코인 움직임은 어땠죠? 알트코인 움직임은 죽어 있었습니다. 움직임이 많이 없었어요. 자, 이천이십이 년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작년에 우리 어땠죠? 비트코인 오르면 알트코인 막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올랐어. 떨어져도 막 그렇게 막 떨어지고 움직임이 좋았어. 근데 지금은 알트코인 움직임이 적습니다. 물론 폴리곤이나 뭐 해당 뭐 알트코인들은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
특정 알트코인 말고 평균 알트코인. 비트코인에 비해서 움직임이 적습니다. 비트코인 먼저 막 쏘고 비트코인 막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오를 때 이더리움 막 적게 올라. 이래서 알트코인 위험합니다. 알트코인 언제부터 정리하고 어떻게 해야 됩니다. 다 말씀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코인이슈가 작년에 요런 말씀을 드렸었죠. 작년에 우리 코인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유동성이 백억 달러라고 한다고 하면 올해는 얼마나 될까? 작년보다 올해가 금리가 어떻게 됐어요? 유동성은 어떻게 됐어요? 금리는 올랐고 유동성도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투자가들이 뭐 백 명이 있어. 그러면 채권 투자하지, 주식 투자하지, 비트코인 투자하지 다 시장마다 이렇게 배분을 할 건데 기간도 똑같습니다. 십 퍼센트 주식, 십 퍼센트 채권, 오 퍼센트 주식, 일 퍼센트 비트코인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배분을 할 건데 작년에 우리 코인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유동성은 백억 달러라면 이번 연도는 오십억 달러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작년 백억 달러에서 오십억 달러는 비트코인이야. 오십억 달러가 알트야. 올해는 그게 오십억 달러가 어떻게 돼요? 오십억 달러 중에 삼십억 달러는 비트코인, 이십억 달러는 알트코인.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이십억 달러 알트코인 중에서도 수천 개의 알트코인이 서로 노나 먹어야 돼. 그럼 어떻게 될까? 상대적으로 당연히 비트 domination 올라가는 거 맞고 dominance가 알트는 떨어지는 게 맞겠죠. 당연히 이만큼 들어가다가 요만큼 들어갔는데 작년부터 요런 거 말씀드린 코인 방송은 단 한 개도 없었을 겁니다. 어, 진짜로. 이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만약에 작년에 주었으면 어느 정도 가격 올라가면 좀 익절을 하시고 반응 많이 적을 겁니다. 단타 치거나 선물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요런 얘기를 어떤 방송에서 들어, 대한민국에서. 이렇기 때문에 알트 위험합니다. 힘들 겁니다. 물론 그 중에 운 좋게 수천 개 중에 한 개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비트코인보다 더 수익률, 상승률 좋을 겁니다. 근데 수천 개 중에 그거 한 개? 그건 투자가 아니지, 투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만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알트코인들은 어떻게 돼요? 반응이 시덥지 않은 거예요. 작년만 못하죠. 그냥 그 소입고 외양간 고친다고 작년에 코인 이슈가 비트코인만 하세요. 비트코인 담으셔야 됩니다. 이더리움도 어느 순간부터 이 말씀을 안 드렸어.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그때는 댓글로 이런, 이런 얘기들 하시더라고요. 물, 뭐 방송이니까 비트코인 좋은지 뭐 너만 아냐? 누구나 다 알아. 그 얘기는 나도 할 줄 알아. 어, 일리가 있어요. 근데 비트코인만 담으라고는 할 수는 있겠지만 왜 담아야 되는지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
근거에 대해서는. 시가총액 높고 안전하니까 다 당연히 뭐든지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 대장주, 대장만 하는 거야. 맞습니다. 근데 왜 대장을 하는지 이유를 알아야지. 알트는 내년에 어떻게 될지 알아야지. 이미 일 년 전부터 어떻게 될지 알고 말씀을 드렸었죠. 위험하다는 거. 그 중에 막 몇십 프로 상승해서 뭐 도박하고 수익해서 어 투기로 하실 거는 뭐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그러면 우리가 항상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작년에 코인 이슈가 연초부터 연말까지 제일 많이 했던 말들이 뭐냐면 기다리세요. 기다리시면 됩니다. 기다렸더니 어떻게 돼요? 현금만 갖고 있었더니 진짜 최저점이 왔죠. 그때마다 현금으로 코인을 남들보다 수천만 원 싸게 주었습니다. 그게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이 진짜 잘하신 거. 그 중에 하나. 기다렸더니 됐던 거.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것도 투자의 한 부분이라는 거. 투자는 매수 매도만 두 가지인 줄 알아. 사고 던지고. 이거 두 가지인 줄만 알아. 세 가지입니다. 매수, 매도, 그리고 뭐예요? 보유. 세 가지. 세 가지인 줄 몰라. 자, 그러면 요렇게 되는데 이 세 가지 중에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최저점에서 다 맞죠. 자, 그럼 말씀을 드려볼게요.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거의 일 년 넘게 지금까지도 기다리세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기다리세요라는 말이 그리워지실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이게 무슨 뜻인지? 올해는 기다리시란 말이 어떻게 된다? 기다려질 거예요. 그 뜻은 뭐냐면 앞으로 기다리세요라는 말씀을 드릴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겁니다. 일요일이었죠. 갑자기 켜서 사라고 한 적이, 어, 우리 근성 박은성님은 멤버십 회원이신가요? 안 달려있는데 어떻게 아시지 저거를? 긴급 매수 시그널을? 그러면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될까? 지금 막 시장 분위기 좋고 막 비트코인 상승하고 막 이십육 점 오 야 롱 가자 막 가자 외치고, 근데 이 정도면 진짜 많이 오르긴 했어. 이십에서 이십이, 이십육까지 이 정도 상승이면. 자, 댐이 무너지는 과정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댐이 있죠. 이 댐이 어떤 식으로 무너지냐면 물이 한 차례 이렇게 범람을 해. 댐 위로 물이 한번 싹 훑어.
그게 무슨 시그널이냐면 댐에 균열이 조금이라도 나면 그 댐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처음부터 막 댐이 막 무너지고 막 그 막 뭐라 그럴까? 다 어? 막 폭발되는 거 마냥 다 깨져가지고 우리가 티비에서 보는 막 댐 무너진 거는 막 이렇게 중간에 갈라져가지고 무너진 것만 보죠. 처음에 어떻게 무너지냐면 조그마한 균열로 시작해서 댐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댐이 원래 건설에 보통 이제 댐을 건설하면은 어디에다 건설을 하냐면 숲이 막 우거져 있고 막 나무들이 막 미친 듯이 많고 그런 데다가 댐을 짓습니다. 왜? 빗물이 이렇게 그 스며들고 막 빗물이 떨어지더라도 나무에 다 이렇게 흡수가 돼. 그래서 댐이 안 무너져. 근데 우리는 지금 우림들이 다 나무며 이것저것 다 싹 다 베가고 이런 것들이 막 농지라던가 이런 주택들을 싹 다 바뀌었죠. 그러다 보니까 나무가 없어. 흡수가 안 돼. 그럴 때 빗물들이 어떻게 해요? 댐 안으로 흡수가 되고 이런 것들이 흘러 넘치면서 댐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상황을 말씀 한번 해볼까요? 댐이 어떤 상태죠? 지금 경제방송, 주식방송, 막 다양한 코인방송 틀면은 다 롱만 외치죠. 야, 상승장 가자. 물가 떨어진대. 은행들 요거 연준이면 미국 정부에서 나와서 해줄 수 있대. 크레딧 스위스? 스위스 중앙은행 칠십조 원 갖다 줬대. 괜찮아. 그냥 좋아질 거야. 물가는 떨어지고 은행들 요 리스크 금방 끝날 거야. 이미 지난 주말 우리 댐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균열이 가기 시작했어요. 댐에. 이해되셨나요? 처음에는 댐에 있는 균열 뭘로 막아가지고 좋다, 좋다고 하겠지. 뭐 공구리로 막았던가 뭐 실리콘으로 막았던가 막아서 좋겠지. 아, 이제 안 무너질 거야 하는데 범람이 시작되고 비가 오고 물이 흘러 넘치면 그때는 한순간에 무너지는 겁니다. 무너지는 거예요. 서진님, 지금 연준이 피봇이라고 코로나 때 같은 대상승 하더라고요. 다른 방송들은. <clears throat> 자, <laughs> 그 한 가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연준에서 대출이 나오죠. 이거를 유동성 공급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신데 유동성 공급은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코로나 때 국민들한테 바로 쏘는 그 유동성 공급과 연준에서 대출로 인해서 이렇게 부채로 들어간 유동성 공급은 다릅니다. 달라요. 요걸로 인해서 막 물가가 급등하고 뭐가 막 이 돈으로 막 비트코인을 사고 뭐 주식을 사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경제의 경 일자도 모르는 분들이에요. 유동성 공급이 아예 다른 형태의 구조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뭐 연준에서 뭐 이렇게 유동성을 푼다 그래서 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간다? 또 그러진 않아요. 그러지는 않는다.
자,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때 찍어낸 돈들 막 유동성 공급이 뭐 이것 때문에 상승하는 겁니다. 아니죠. 시장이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경기 침체는 없게 없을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상승하는 거죠. 이해되셨죠? 이제 기다리세요라는 말 듣기 힘들어지는 시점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회는 어떻게 된다? 많이 없어요. 항상 우리 시간과 정보는 돈이란 말씀을 드렸죠. 아, 다음에 내일 기회가 되면 나중에 할게요. 코인이슈님. 없습니다. 시간, 정보 이퀄 돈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시장 분위기에 너무 도취되지 말아야 된다. 객관적이고 냉정한 상태에서 시장의 흐름을 분석하고 투자 판단을 해야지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것. 코인 이슈 딱 끝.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